안녕하세요, 실버피크입니다. 어제 좀 조정다운 조정이 오랜만에 나왔죠. SPY는 어제 0.5%밖에 안 뺐는데 QQQ가 1.5% 넘게 빼면서 되게 좀 약세였거든요, 오랜만에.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팔란티어, 엔비디아 뭐 이런 친구들이 되게 많이 빠지면서 어제 나스닥을 좀 하락으로 이끌었는데, 근데 일단 나스닥보다 결국 S&P 500이 대장이고 S&P 500을 추종하는 SPY, 이거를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SPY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이거 V자 반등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매수를 할 거면은 이 V자 반등하고 나서 retest를 언젠가는 하러 온다, 언젠가는 이 레벨, 여기 레벨 밟으러 온다라고 했는데 밟았죠 지금. 그래서 SPY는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손익비 구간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서 더 오르냐 더 떨어지냐에 따라서 얘는 앞으로 이제 여기 647 고점 넘길지 아니면 다시 이 밑으로 빠질지 이게 좀 결정이 난다라고 봐요. 오늘 봉이 어떻게 뜨냐에 따라서 이게 결정이 날 것 같고, 만약에 여기서 봉이 밑에 이런 식으로 잠긴다, retest 실패했다라고 하면은 이 V자 반등이 결국에 구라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레벨까지 다시 떨어질 수가 있어요. 621 이 레벨까지 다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시나리오는 만약에 얘가 여기 밑으로 떨어졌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박스를 그리면서 횡보를 한 다음에 올려주거나, 아니면은 여기서 하락하고 다시 630 부근까지 올리고 head and shoulder 만든 다음에 이렇게 빼는 그림이 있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 더 자연스러운 거는 여기서 이렇게 head and shoulder가 나오는 것보다 여기서 이렇게 횡보를 몇 번 하고 이렇게 올리는 게 더 자연스러워 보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은 621 여기까지는 갈 수 있으니까 여기서 또 지지가 나오는지 보고 매매를 하면 될 것 같고, 그게 아니라 오늘 retest 성공해서 올린다라고 하면은 일단 647 여기는 넘기는 거다라고 봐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좀 갈림길이고 내일 오전 3시, 그러니까 몇 시간 뒤에 새벽 3시에 FOMC 회의록 이게 있고, 그리고 오전 9시, 우리나라 시간으로 아침 9시에요. 여기에 잭슨홀 미팅 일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변동성이 좀 커질 수가 있으니까 저는 UVIX를 매수를 하긴 했는데 제가 5% 정도 매수를 일단 했고, 근데 이게 약간 좀 고민인 게 UVIX가 오늘 VIX 만기거든요. VIX 만기면은 보통 롤오버가 좀 많이 일어납니다. 롤오버가 많이 일어나서 VIX랑 UVIX 간의 드리프트가 굉장히 심해질 수 있다. 드리프트라는 건 이제 괴리를 말하는 거고, VIX가 5% 올랐는데 UVIX는 막 떨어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drift, decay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그게 좀 오늘 VIX가 만기이기 때문에 있을 수가 있다. 그래서 UVIX 너무 많이 헤지로 태우시기보다는 적절히 하시고, 그래서 UVIX보다 사실 SKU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SKU로 할 거면은 어차피 제가 지금 가진 주식이 테슬라랑 애플 이거 두 개인데 단기로는 뭐 그래봤자 코인에서 이더리움, 근데 이거 헤지할 거면 그냥 개별로 가져가는 게 낫잖아요. 그냥 TSLG 이런 거 사는 거. 그래서 고민을 좀 해봤는데, 근데 결국에 손익비가 좋은 헤지는 UVIX인 것 같아서 일단은 UVIX를 5% 정도만 사보기는 했습니다. 근데 하지만 오늘 VIX 만기고 롤오버 있기 때문에 contango가 굉장히 심해서 드리프트가 심할 수가 있다. 그래서 헤지로 너무 많이 UVIX를 추가하시기보다는 좀 적절히 뭐 숏이라든지 이런 거랑 비중 섞어서 헤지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무튼 UVIX랑 SPY 말씀드리면은 뭐 이쯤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UVIX 같은 경우에 말씀은 안 드렸는데 얘가 1시간봉, 1시간봉이래. 일봉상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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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divergence가 걸려 있기는 했어요. 그래서 대략 상승하면은 15, 여기 조금 못 가서까지 한 14.9 여기 라인까지는 오를 수도 있어 보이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오늘 SPY가 좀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 레벨까지는 도달할 걸로 보입니다. 근데 이렇게 목표가에 오잖아요, UVIX가. 그러면 진짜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팔아야 돼요. UVIX는 이제 줄 때 먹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말씀드릴 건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 지금 굉장히 지루한 무빙이 이렇게 이어지고 있고, 사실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는 이유가 여기 고점이랑 저점이랑 종가 기준으로 보잖아요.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한 4.6% 하락이거든요. 일봉상에서. 한 저번 주부터 한 4.6% 정도 떨어진 건데 되게 피로감이 심해요. 피로감으로는 거의 10%, 15% 이렇게 떨어진 것 같잖아요, 테슬라가. 그게 왜 그러냐면 음봉이 너무 많이 나왔어요. 음봉이 최근 일주일 동안 뭐 하루 빼고 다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피로도가 좀 심하게 느껴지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그럼에도 저는 지금 테슬라 차트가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200일선 위에서 지지를 잘 해주고 있고, 그리고 밑에 다른 여타 지지들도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큰 악재가 있는 게 아니면은 여기서 저는 좀 반등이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주봉상에서 봤을 때 이 주봉상의 MACD를 보시면은 지금 엄청나게 수렴을 오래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주봉상에서 MACD가 간을 오래 봤던 적이 없어요. 이렇게 지금 되게 얕게 떠 있잖아요, 시그널이. 이렇게 얕게 계속 오래 떠 있었던 때가 없거든요, 역사적으로. 그리고 거래량도 지금 꽤 많이 나온 상황이고 평년보다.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은 지금 테슬라에 굉장히 힘이 많이 응축해 있다라는 게 느껴져요. 그래서 제가 이게 이더리움 5월달 차트랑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가 그 얘기를 왜 해드렸냐면, 이거 이더리움 차트고 얘를 주봉으로 보면은 이게 이더리움 5월달, 6월달이거든요. 이 도지로 무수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뜬 거. 도지로 한 달 동안 여기서 어디 갈지 정했는데 결국에 방향을 위로 잡았고, 위로 잡으니까 쭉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때 되게 에너지가 제가 강하다라고 거의 한 3주에서 4주 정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처음에 이거 한 2개 정도 캔들 뜨고 힘이 너무 강하다라고 말씀드리고 한 3주에서 4주 내내 지지부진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더리움 언제 가나요? 이더리움 이제 좀 오를 때 된 것 같은데 왜 안 오르나요? 200일선 올랐는데 다시 떨어지네요. 이런 말을 3, 4주 정도 제가 들었던 것 같은데 결국에 이렇게 크게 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주식 유튜버 중에는 되게 이례적으로 이더리움을 빨리 건든 것 같은데, 제가 이때 이 2400 라인, 2300에서 2700 여기 횡보할 때 제가 처음에 잡아드렸고, 그리고 여기가 일봉상에서 모닝스타 떴을 때죠. 네, 이때죠, 이때. 그래서 제가 대략 여기 평균값으로 잡으면은 2570이라고 치고 지금 라인까지 64%, 고점까지 86%, 제가 이거 오를 때 동안 다 커버를 계속 해드리고 있었고, 여기서 계속 그냥 힘이 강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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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 이렇게 갔잖아요. 그래서 테슬라도 저는 얘랑 지금 비슷한 힘이다라고 느껴지거든요. 주봉상에서 그 맥디를 보면은 맥디가 결국에 이평선 기반이기 때문에 추세가 한 번 터지면은 강하게 터진단 말이에요. 근데 주봉상 맥디 보면은 일단 포지티브로 돌아섰고 여기서 계속 기를 모으고 있다. 그래서 한 번 터지면은 얘도 이더리움처럼 진짜 쫙 오를 것 같거든요. 근데 아직은 계속 간을 보고 있는 그런 느낌이다. 그래서 손절 라인을 깨는 게 아니면은 계속 조금 조금씩 저는 매수를 하고 있고 계속 매수하고 있다라고 커뮤니티에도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런데 이제 약간 테슬라가 지금 안 좋은 점은 뭐냐면 이 감마 exposure를 봤을 때 밑에 지지라고 할 만한 데가 그렇게 크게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면은 저항이 거세고 밑으로 내린다라고 하면은 옵션상에 지지가 얼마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미 negative gamma zone 초입에 약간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옵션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막 좋다고 할 수는 없는 레벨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지를 지킨다고 막 많이 사는 게 아닌 게 지금 negative gamma zone에 들어와 있고 위로 저항이 좀 거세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만 사보고 있는 건데, 일단은 327 여기를 일봉상에서 깬다, 뭐 혹은 1시간봉이나 4시간봉 이런 데서 깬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좀 대피해 있는 게 맞고, 다시 올라와 있을 때 사거나 아니면 대략 한 320 라인 그리고 310 이런 데까지 떨어지는 거 보고 들어가는 게 낫겠다. 근데 이런 데까지 떨어지는 거 보고 들어가도 주봉상에서 힘이 강한 거는 매한가지입니다. 310 여기가 저는 마지노선이다라고 봐요. 여기 위에 있으면은 주봉상에서 트렌드는 계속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손절 라인 대략 327 정도가 될 것 같고, 여기서도 근데 전부 다 파는 게 아니라 한 절반 정도. 왜냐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밑에 되게 자질구리한 지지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뚫으려면은 좀 큰 악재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327 여기 뚫리면은 절반 정도 매도를 할 것 같고, 그리고 320, 310 이런 데 가면은 아마 추매를 하지 않을지 싶네요. 그리고 310 밑으로 떨어지면은 전량 매도를 쳐야겠죠. 그래서 테슬라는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까 이더리움 말씀드린 김에 이더리움도 얘기를 좀 해드리면은, 이 이더리움이 제가 지지를 보고 있는 데가 4110, 4100 여기였죠. 이 빨간색 선.
빨간색 선에서 제가 지지를 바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살짝 이렇게 밑으로 휩소를 주고 4060, 여기 이제 피보나치에서 0.5 구간 4073 여기 구간 위로 마감을 하면서 최대 하락가 4060에서 말아 올리고 있는데, 이거를 1시간봉 모양에서 보면은 그냥 V자로 이렇게 냅다 올리고 있고, 그리고 이 위에 있는 저항 여기 4240, 여기가 원래 지지였죠. 제가 여기서 담았었잖아요, 이 구간에서. 그래서 여기서 지금 저항이 나오고 있고 이거를 뚫어준다 라고 하면은 얘는 4368까지 보러 갈 수가 있다. 근데 이게 웬만한 호재 없이 V자로 이렇게 계속 말아 올려서 반등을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구간이 이 V자 반등에 1시간봉 상에서 내기라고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 선으로 그리면은 대략 이 정도가 되고, 근데 여기 뭐가 자질구레하게 이렇게 많아서 얘도 그렇고 정확도가 그렇게 막 높지는 않은데, 근데 하나 구해보라 하면은 결국 이 V자 반등의 내기 저는 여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얘가 한 4180 여기 구간까지 내렸다가 이렇게 가는 게 더 건강하고 크게 찐상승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기는 합니다. 근데 뭔가 호재가 나오거나 얘가 힘이 좋으면 그냥 여기서 양봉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뭐가 됐든 제가 일단 게시물로 잡아드린 구간은 여기 4100, 그리고 여기서도 제가 매수를 좀 해서 비중 50% 맞춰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 다 실시간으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뭐 다 오르고 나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얘기를 드렸어요. 4100에서 지지가 안 나와서 4060, 4070 이런 데서 물을 탈 건데, 근데 4100에서 안 나온 게 좀 아리까리해서 뭐 15% 정도만 탔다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밑에서 주신 분들은 일단 편안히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게 아니라 내가 아직 못 샀다 하시면은 4180 여기서 한번 좀 노려보거나, 아니면은 여기 위에 이렇게 올라타는 봉 나오면은 4240에 올라타는 봉 나오면은 그때 좀 매수할 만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관점에서요. 근데 제가 이제 현금 50%를 계속 남겨두고 있는 거는 이제 혹시 모를 3950 여기를 차트적으로 밟는다라고 하면은 되게 그림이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좀 아껴두고 있는 거고, 그리고 제가 원래 코인 계좌, 단기 계좌 이런 거 따로 운영을 하면서 현금을 30%는 항상 남겨놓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이유에서도 지금 약간 좀 절반 정도만 매수를 한 건데, 근데 나머지 20%를 더 산다라고 하면은 여기 위에 올라오는 거 보거나 아니면은 확실하게 여기 4368 넘는 거 이런 거 보고 좀 매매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요 라인 잡아드렸으니까 이런 데 기준으로 좀 트레이딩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가 그래서 저점이 될 수 있나요? 이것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거든요. 여기가 저점이 될 수 있나요? 저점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어요. 일단 피보나치, 자, 여기서부터 상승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 올린 거고, 되돌림으로 절반까지 주고 상승을 하는 거는 꽤나 바람직한 일이거든요. 딱 절반까지만 되돌리면은 다시 얘는 이렇게 한 파 더 올리는 게 정배란 말이에요. 아무튼 이제 차트적으로는 그게 맞는 거라서 일단 피보나치적으로 좀 바람직하다. 4060에서 반등이 나온 게 찐반일 가능성이 조금은 있다. 그리고 주봉에서 봤을 때 추세가 강하면 5일선, 11선 계속 박치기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거를 잠깐 치우고 보면은 5일선을 딱 맞고 올렸습니다. 여기 5일선 가격이 4060이에요. 4063. 그래서 지금 상승이 나와도 이상한 그림은 아닙니다. 이게 가짜 상승이다 이것보다는 찐 상승일 확률이 더 높기는 해요. 근데 저는 이게 밑꼬리가 아예 빠진 다음에 일봉상에서 한 3950 정도 여기 터치하고 가는 그림이 더 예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오면은 진짜 너무 매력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현금을 좀 남겨둔 거지 지금도 찐 저점이 될 가능성이 없지는 않다. 오히려 가짜 상승이다 라고 하는 것보다는 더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이 만약 주봉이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된다라고 하면은 제가 이 봉 나왔을 때 이번 주 월요일이죠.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거 봉이 이렇게 나오면은 풀백은 있어도 시즌 종료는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봉이 이런 식으로 뽑힌 다음에 이번 주에 이 정도 수준에서만 마감을 해도 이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이런 식으로 계속 추세를 이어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 뭐가 차트가 망가졌다거나 이런 상황은 아니니까 너무 좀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하고, 그냥 물 타면서 버티면은 구조대가 얼마나 레벨이다 아직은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란티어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어서 팔란티어 말씀을 드릴 텐데, 자, 팔란티어는 제가 어제 짚어드렸던 게 180 여기 위에 올라타는 거 보고 사거나 170 여기가 아니면은 150 이런 구간을 말씀드렸거든요. 왜냐면 여기 170이 여기가 지지였어요. 왜냐면 갭의 시작이기 때문에. 그리고 갭 메꾸는 레벨이 여기였다. 아, 161이네요. 161. 여기가 이제 갭 메꾸는 레벨이었는데 여기도 나가리 됐다. 여기 갭 처음 시작한 대로 나가리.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지지가 이 추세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여기가 150 초반이고 51선이랑 겹칩니다. 51선이 지금 152이고 얘는 그것보다 살짝 위에 있어요. 한 153 정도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를 4시간 봉으로 당겨서 보면은 4시간 봉 상에서 여기를 지금 맞고 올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뭔가 숏을 진입하기에는 약간 좀 부담스럽고, 그리고 지금 거의 3시그마가 터졌단 말이에요. 지금 수요일인데. 그래서 여기서 추가 하락을 보는 것보다는 이제 좀 어느 정도 반등을 해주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이게 충격이 크기 때문에 1시그마 안으로 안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2시그마 안에만 들어와도 결국에 이 추세를 지키는 거란 말이에요. 이 거대 채널을. 자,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할 거면은 지금 하고 153 여기를 손절로 잡아야 된다. 제가 예전에 팔란티어 이상하다, 주가가 너무 오른다, 팔란티어 숏 들어간다 라고 했을 때 그때도 이제 맨날 틀리네 이런 말이 나왔었는데 다행히 떨어져서 자존심은 챙겨서 다행입니다. 저는 비록 이제 숏을 손절 보고 나왔지만 그래도 올라서, 아니 올랐대. 그래도 좀 떨어져줘서 다행이네요. 그래서 아무튼 여기 이 채널 지키면은 얘는 괜찮다. 근데 그게 153 여기고 51선, 일봉상 51선이다. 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150 구간에 감마 exposure도 네거티브로 좀 껴있어서 여기 밑으로 내려가서 롱 스퀴즈가 여기서 또 나와서 140대로 간다? 이거는 확률적으로 되게 낮은 일이라 저는 지금 구간이 어느 정도 저점이지 않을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그마를 봤을 때 하단으로 월 초에 터질수록, 그러니까 한 주에 초 있잖아요. 월, 화, 수, 목, 금 중에서 월, 화, 수에 터질수록 수, 목, 금 남은 요일에 말아올릴 가능성이 좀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숏은 좀 아닌 것 같고 롱 하실 분들은 지금 분할로 사셔도 괜찮은 레벨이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저녁 되세요. 감사합니다.